여러분, 일본에선 낮잠도 특별하게 자는 곳이 있음. 침대에서 여성 직원과 함께 잠을 잘 수 있는 겨잠 카페 들어봤음? 가게 들어가면 잔잔한 배경음악이 깔리고 푹신하고 아늑한 공간이 있다고 함. 가격은 20분 3만원, 10시간 하루 숙박은 50만원이라고 함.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님. 겨잠 카페에는 다양한 옵션도 있음. 싸대기 옵션 1만원. 물론 때리는 게 아니라 맞는 포지션임.
なるほどね。
눈 맞춤 1분 1만원. 팔베개 해주기 3분 1만원. 손잡기 10분 1만원. 무릎베개 3분 1만원. 포옹은 5초에 1만원, 60초엔 10만원까지도 있음. 이 가면 쓴 형은 낮잠도 안 자고 뺨 맞고 20분에 총 9만원 쓰고 나옴. 참고로 겨잠 카페는 시급이 높고 체력 부담이 적어서 일본 여성들 사이에서 일자리로도 인기가 많다고 함. 낯설고도 흥미로운 이 카페, 여러분 생각은 어떤?